저는 카본화를 신고 한 30분 정도 단축을 했어요. 풀코스 기록을.
무릎에 좀 어떻게 괜찮나요?
그런 질문을 한 수백만 번 들은 것 같아요. 유명 감독이 일반인이 왜 신냐, 그건 필요 없다, 6000cc짜리 스포츠카를 모는 거랑 똑같다, 이렇게 비유를 하긴 하던데 생각해요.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러닝 좋아하시나요?
저는 러닝 많이 합니다. 마라톤 시작한 지가 16년, 7년 됐습니다.
아, 원장님 그럼 고인물이시네요.
그렇죠. 고인물. 네.
마라톤이 무릎에 좀 어떻게 괜찮나요?
그런 질문을 한 수백만 번 들은 것 같아요. 저는 아무 문제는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다 안 좋은 건 아니고 무릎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마라톤을 많이 하면 좀 안 좋아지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최근에 몇 년 사이에 러닝 열풍이 좀 불었잖아요.
네네.
요즘 사람들 보니까 카본화 싼 게 뭐 몇십만 원부터 해가지고 장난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원장님도 카본화 신으세요?
네, 카본화 신습니다. 네.
아, 신으세요?
네.
아, 그 카본화 신으면 뭐 달리기 기록이 빨라진다 뭐 이런 소리가 있더라고요.
네, 네.
진짜 빨라지나요?
저는 카본화를 신고 한 30분 정도 단축을 했어요. 풀코스 기록을. 근데 이제 그게 딱 카본화 팩터만은 아닐 테고, 물론 이제 연습을 제가 많이 하고 훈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또 하필 그때 카본화를 신었었죠. 그래서 그때 참석한 대회에서는 그전 대회에 비해서 한 30분을 단축을 했거든요. 그건 어마어마한 단축이긴 하죠.
카본화 상술 아닙니까 그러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받은 거 없어요. <laughs> 실제로도 카본화가 경기 기록 단축에 영향을 준다는 것 때문에 세계 육상위원회에서도 어느 정도 이상 규격의 카본화는 못 신도록 돼 있어요, 대회에서.
그러면 이게 빨라지는 이유가 카본화가 뭐 가볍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네. 아니요, 카본화라는 게 뭐냐면 깔창 부분을 카본 소재 깔창을 넣은 거거든요. 카본 소재의 깔창은 가벼운데도 반발력이 좋다는 거거든요. 쉽게 생각하면 그냥 신발에 스프링 놓고 뛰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뛰면 퐁퐁퐁 뛰는 느낌이 좀 나요. 그래서 그게 경기력 향상에 영향을 준다.
저는 좀 가벼워서 좋다고 알고 있었거든요.
아니죠. 가벼워서 좋은 거면 더 가벼운 신발들은 많이 있어요.
아, 저는 그래서 맨발이 최강인 줄 알았는데 맨발보다는 훨씬 좋은 거네요, 어쨌든.
그렇죠. 이제 맨발을 <laughs>
운동회 같은 거 하면은 꼭 한두 명은 맨발로 뛰었잖아요, 달리기 하면.
그건 이제 멋있어 보이려고. <laughs> 현대 과학에서 오는 신발이 주는 장점들, 보호도 할 뿐더러 이렇게 탄성도 주고 아치를 유지하면서 통증도 줄여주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신발의 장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래 뛰려면 뭔가 몸이 계속 앞으로 추진을 해야 되잖아요. 그 추진을 발과 발목과 무릎에서 해야 되는데 대신 운동화가 대신해 주는 거죠. 힘을 좀 덜 들이면서 오래 뛸 수 있죠.
아, 어쩐지 원장님 뛰실 때 하나도 안 힘들어 보시더라고요.
그건 이제 연습을 많이 해요.
원장님 그러면 카본화 얼마짜리 신으세요?
저는 32만 원의 경매가 아니라 이제 나이키 같은 거는 이번에 새로 제품이 나왔다 그러면 홈페이지나 앱 에서 딱 릴리즈를 한 시점이 있거든요. 그때 이렇게 광클릭해야지 살 수 있거든요.
원장님 광클릭 하세요?
광클릭해서 샀죠.
만족하십니까?
네, 좋아요. 네.
원장님 요즘에 한강이나 이런 데 보면은 카본화 상시 단속 안내문이라는 게 있어요.
네, 맞아요. 봤어요. 네.
많이 보셨나요? 풀코스 3 미만의 기록 보유자.
네, 서브 3라고 합니다. 서브 3.
아, 서브 3. 아. <laughs> 원장님은 얼마나 나오세요?
저는 최고 기록은 3시간 39분. 저 같은 사람은 서브 4라 그러죠. 서브 4.
아, 그러면 이렇게 될 경우는 이제 카본화 1조 압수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뭐 말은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요새 뭐 유명 감독이 일반인이 왜 신냐, 그건 필요 없다, 6000cc짜리 스포츠카를 모는 거랑 똑같다, 이렇게 비유를 하긴 하던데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주 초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인인데, 일반인이 그걸 써서 뛰는데 좀 더 덜 피곤하고 더 오랫동안 훈련할 수 있고 실제로 경기 기록도 단축하고 하면 그거를 속도가 나는 사람만 써야 된다는 법이 어디 있나요? 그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면 원장님 요게 가벼워가지고 발목이 나간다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가벼워서 발목이 나가는 건 아니고 바닥에서 이 신발 자체에 탄성이 있기 때문에 그 탄성을 관절이 흡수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발목에서 바로 직접적으로 그 탄성이 전달되니까 발목이 약간 불안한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사람에 따라서는 또 그걸 못 견디고 발목 부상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일단 껴보고 좀 아픈지 안 아픈지 보는 게 중요하네요.
네. 그렇죠. 저도 사실은 발목이 되게 안 좋은 편이긴 해서 신을 때 조금 부담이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좀 신어보니까 뭐 크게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그럼 원장님은 발목 아프실 때 혼자 막 주사 놓고 하세요?
마라톤 뛰고 가끔 발톱 빠질 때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주사 놓고 발톱 빼고.
와, 발톱이 빠질 때까지 뛰시는 거예요?
발톱 많이 빠져요. 풀코스 한번 뛰면 하나 정도는 빠지는 경우 꽤 되죠.
와, 그럼 발톱은 원장님 그 사람 몸에서 무한재생인가요?
그렇죠. 네, 무한재생이죠.
아, 무한이에요?
네, 죽어서도 재생돼서 귀신이 손톱 기고.
그럼 막 예전에 스펀지 같은 데서 발가락에 고무줄 꼬아서 끼우면 이 달리기가 좀 더 잘 된다, 이런 꼼수 같은 거 혹시 아십니까?
아닌데. 아무 질문이나 막 하는구나. <laughs>
원장님 이 러닝할 때 midfoot이 좋다, 초보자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게 많더라고요.
네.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있나요?
그러니까 발을 착지를 가운데로 해야 되네, 앞으로 해야 되네, 뒤로 해야 되네, 뭐 이런 좀 논란이 많은데, 전 초보자들은 그냥 자기 뛰고 싶은 대로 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뭐 오랫동안 십몇 년 동안 뛰었지만 한 번도 배운 적은 없었거든요. 최근에서야 이제 배우게 되니까 거기서 어떻게 뛰어라, 어떻게 뛰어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 전혀 생각 안 하고 뛰어도 됩니다. 근데 거기에서 예를 들면 내가 무릎이 좀 아프더라, 뛰고 나면 종아리가 너무 많이 땡기더라, 이런 사람들은 착지 방법을 조금 달리해서 뛸 필요는 있긴 하죠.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니면 초보자들은 그냥 꼴리는 대로 뛰어.
원장님 그러면 카본화를 매일 신어도 괜찮은 거죠?
네네, 저도 매일 신어요. 저 아내는 저보다 훨씬 더 초보인데 매번 카본화 신고 운동해요. 그냥.
원장님 하체가 장난 아니시더라고요.
제가 좀 됩니다. 하체. 카본화 저는 신는 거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저는 원래 장비빨 별로 세우는 사람은 아닌데 우연한 기회에 저희 달리기 선생님이 추천해서 신어봤는데 확실히 좋은 장비가 있으니까 좀 뛰는 맛도 더 하고 기록도 조금 더 좋게 나오는 것 같고 뭐 이런 장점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확실히 부상의 위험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장비라고 해서 나한테 다 맞는 건 아니니까 신어보고 좀 무리가 된다 그러면 카본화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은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원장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